이십팔 번 바벨 굿모닝 엑서사이즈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부위는 허리, 허벅지 뒤쪽입니다. 주동근은 척추기립근, 협응근은 슬굴곡근, 둔근입니다. 스탠다드 스탠스 자세로 서서 머리와 허리를 곧게 잘 유지하고 바벨을 승모근 뒷부분으로 위치합니다. 몸이 마치 인사를 하듯이 상체를 앞으로 숙이며 이때 머리와 허리를 곧게 잘 유지하는 것이 이 동작의 키포인트입니다. 상체를 앞으로 숙이며 무릎과 허리를 잘 펴고 시선은 정면을 주시하고 상체가 내려갑니다. 상체를 들어 올리며 근육을 강하게 수축하고 호흡을 내뱉습니다. 이때 심사위원이 인지할 수 있도록 크게 하시는 게 좋겠죠. 다시 아래 동작으로 내려가며 근육을 이완하고 호흡을 들이마십니다. 이와 같은 동작으로 삼에서 사 회 연속해서 실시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바벨 굿모닝 엑서사이즈를 배워봤습니다.